이번 시간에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영하는 경우 어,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겸영사업자라 이러면은 과세사업과 음, 면세사업을 어, 같이 하는 경우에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같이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사업자 등록은 음, 과세 사업자, 예, 과세사업자로 예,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음, 그렇게 하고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예, 과세사업에 관련된 내용을 신고서 본문에 기록하겠죠. 그렇게 하고 신고서 이쪽 하단에 면세사업에 관련된 수익금액을 이렇게 또 기록하는 난이 있습니다. 부가세는 관계없지만은, 예, 그래서 어, 이 회사가 과세사업에서 얼마나 벌여들였나, 면세사업에서 얼마나 벌여들였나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부가세 신고서에 같이 겸해서 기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영하는 경우에 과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을 하는 경우와 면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을 하는 경우, 자, 여기에서 일반 약품을 어, 구입하고 또 보관하는 이런 진열장, 보관 이런 시설물은 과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액입니다. 그래서 어, 사천만 원에 부가세 사백만 원 이렇게 해서 세금 계산서 교부 받았어요. 자, 그리고 조제약품은, 조제약품은 면세가 되는 겁니다. 면세, 면세약품이에요. 그래서 조제약품을 어 이제 조제, 약을 조제하기 위해서 그 필요한 장비라든가 시설물, 막 그러한 부분들의 설비를 이렇게 조제약품에 관련된 설비로서 육천만 원에 부가세 육백만 원 이렇게 세금 계산서를 교부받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과세 사업에 투입되는 게 확실한 거고, 조제약품 요 부분에 대해서는 면세 사업에 투입되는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일과세 기간 동안에 과세 판매액이 얼마인가라고 했더만은 일반 약품 판매한 게 일억 원이라고 가정했습니다. 당연히 부가세 받아놓은 것은 천만 원이 되겠죠.
그리고 면세 판매액은 조제약품을 판매해서 이제 벌어들인 건데요. 이 부분은 이, 어, 이억 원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뭐 당연히 부가가치세는 없는 거죠. 없죠. 음. 자, 그래서 어, 일과세 기간에 매출액은, 판매 금액은 삼억 원이에요. 과세 판매분, 면세 판매분. 과세 판매분에 대해서는 천만 원의 부가세를 우리가 받아놓은 거고, 면세 판매분에 대해서는 부가세를 받아놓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과세 판매에 해당되는 매입액, 예, 그게 확실히 이제 구분이 되는 경우죠. 예, 요 부분을 여기에 예, 과세 판매액에 대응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세 관련된 매입세액으로서 저 진열장과 어, 일반 약품 구입대금이겠죠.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사천만 원에 부가세 사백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면세 사업에 관련된 시설물이라든가 하는 면, 어, 구입액은 면세 관련 매입액으로서 어, 조제약품의 에, 설비 육천만 원에 에, 부가세 육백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렇게 과세사업, 면세사업을 겸용하는 경우에는 어, 매입을 할 때 이거는 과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이다, 이거는 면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은 구분을 해서 정리를 해 둬야 됩니다. 그런데 에, 제가 하나만 이렇게 표시했습니다만은 이 약국 간판을 이렇게 에, 제작해서 설치하는데 얼마가 들어갔느냐면요, 삼천만 원에 부가세 삼백만 원 이렇게 이제 지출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이 간판은 과세 사업에 해당이 되기도 하고 면세 사업에 해당이 되기도 하죠. 그렇죠? 일반 약품을 구입하러 오는 사람이나 면, 어, 조제약품을 구입하러 오는 사람이 그 약국 간판을 보고 들어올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 약국 간판에 대한 어, 투입액, 이 부분은 과세사업, 면세사업에 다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 간판을 이렇게 설치하면서 지급한 부가세, 매입 부가세 삼백만 원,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이거는 양쪽 사업에 다 해당되는 매입세액이라서 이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공통 매입세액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통 매입세액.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공통매입세액은 음, 과세 판매분에 해당되는 거, 면세 판매분에 해당되는 거, 이거를 나눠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이 공통매입세액 삼백만 원을 이렇게 과세 사업에 해당되는 부분, 면세 사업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나눠줘야 되겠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나눠주면 좋을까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하면은 어, 전체 판매 금액이 삼억 원인데 삼억 원 중에 일억 원은 과세, 이억 원은 면세. 그러면은 이 어, 전체 매출액 중에 공급가액 중에 어, 면세분에 해당되는 거, 과세분에 해당되는 거, 예, 과세 판매, 면세 판매, 그걸 분자로 해서 보면은 음, 쉽게 어, 합리적으로 합당하게 이렇게 에, 나눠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공통매입세액을 <clears throat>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에 나눈다라고 해서 안분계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통매입세액의 안분계산. 그래서 지금 계산을 미리 제가 해보니까 예, 공통매입세액이 얼마예요? 삼백만 원. 삼백만 원 곱하기 예, 전체 총 공급가액은 얼마라고 했나요? 예, 삼억 원. 삼억 원분의 면세 사업에 해당되는 것은 이억 원이죠. 예, 이억 원 이렇게 하니까는 얼마가 되느냐면요. 어, 공동매입세 삼백만 원 중에 이백만 원은 이렇게 에, 면세에 해당되더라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삼억분의 일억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백만 원. 백만 원이 과세에 해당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에, 전체 매출세액 천만 원 중에 천만 원에서 어, 과세 관련 매입세액 사백만 원 공제하고 공통매입세액 중에 백만 원을 이쪽으로 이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오백만 원 공제가 되네요. 그래서 오백만 원 공제가 되면은 오백만 원만 납부하면 될 겁니다. 그러나 면세 사업을, 어, 면세 판매액에서는 부가세를 받아놓은 게 없죠. 그리고 우리가 불공제 사유 중에 면세 사업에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가 안 된다 했어요. <clears throat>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면세 관련된 매입, 매입세액 육백만 원 공제 안 되죠. 그 다음에 공통매입세액 삼백만 원 중에 면세 사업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어, 안분 계산된 부분 이백만 원, 이거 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매입세액은 팔백만 원인데 어, 면세분에 해당되는 것은 팔백만 원인데 이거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습니다. 못 받아요.
손해본 듯한 생각이 듭니까? 예, 그런 생각도 들 수도 있겠다. 그죠? 예. 그래서 이게 바로 공통매입세액에 대한 안분계산입니다. 이 상황 이해되시나요? 예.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안분계산을, 공통매입세액이 있다 이러면은 안분계산을 당연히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 않아도 된다. 안분계산을 안 해도 되겠다는 얘기죠. 그럼 안분계산을 하지 않으면은 그 공통매입세액은 어떻게 한다는 얘기일까요? 이런 경우에는 공통매입세액은 음, 이렇게 이제 공통매입세액이 있을 건데 이 공통매입세액은 이런 경우에는 전부 다 공제되는, 공제가 되는 매입세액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반가운 소리니까 한번 빨리 보죠. 첫째, 해당 과세 기간의 공통매입세액이 오백만 원 이하, 오백만 원 이하로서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총 공급가액 중 면세 공급가액이 차지하는 비율이 오 퍼센트 이하가 아니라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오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공통매입, 어, 그 전체, 전체 매출액 중에 면세 매출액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면서 공통매입세액이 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 요 두 가지를 충족하면은 이, 어, 매입, 공통매입세액은 공제되는 매입세액으로 처리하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안분계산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 면세 공급가액이 오 퍼센트 미만이긴 하지만은 공통매입세액이 육백만 원이다. 이러면 어떻게 해요? 오백만 원 초과된다. 공통매입세액이 많다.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세금을 걷어들이는 정부 입장이라고 보면 어때요? 단순히 면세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 해서 그냥, 아, 다 공통매입세액을, 어, 공제해주고 세금을 적게 걷어들이고 식뺐습니까? 아니면 어, 면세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긴 하지만은 그 공통매입세액이 뭐 오백만 원